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5월 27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미국의 유통업체 실적 호조를 보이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연결돼 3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달러트리와 이 메이시스가 호실적을 발표하였는데요. 이 소매점인 메이시스의 CEO는 소비 지출에 대한 우려는 커졌지만 고객들은 계속해서 쇼핑을 하고 있다라고 언급하며 이 외에 다양한 소매업체들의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 전일 5월 FOMC 의사록이 공개된 가운데 안도감이 형성된 점은 금일에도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돈이 돌고 있다라는 소식은 향후에 다른 기업들 역시 어느 정도는 긍정적인 요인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 114.09달러 플러스 3.41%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보다 더 디테일한 뉴스를 위해서 뉴스 하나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21만 명으로 월가 예상을 하회하는 움직임이 보여졌는데, 지금 제조업 역시도 계속해서 미국 쪽에서 둔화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다 보니까 일단 이 실업 쪽 다시금 완만해지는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제조업이 반등해지는지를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중요한 요인으로 보자면 인플레이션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되었을 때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되는지 이걸 보시면서 실제로 그렇게 됐을 때 제조업이 좋아지는지까지 한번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주택가격에 어떤 식의 영향을 줄지, 그리고 주택가격의 영향이 시장의 투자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줄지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역시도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죠. 지금 이 ECB에서 매 달달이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 CE에서 인플레이션 상승은 아예 경기 침체까지도 연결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영국을 필두로 이 인플레이션에 따른 가계 부담을 조금 줄이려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게 세금을 조금 줄이는 모습으로 우선적으로 움직이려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잘하면은 이 관세 하락으로 인한 제품 가격 하락으로까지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국 쪽에서 유럽 쪽으로 수출하는 기업들, 요런 쪽들 한번 요러한 관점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러한 유럽의 움직임에 이 러시아 역시도 이번 기회를 조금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지, 당근을 하나씩 내밀고 있는데, 우선적으로는 지금 러시아의 화폐가 조금 안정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는지 기준금리를 14에서 11%로 줄였고요. 이번에 푸틴이 인플레이션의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식량 위기에 우리가 해결을 해줄 테니까 제재를 해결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러시아가 중요한 역할이고 중요한 뉴스다라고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전 세계에서 밀 생산 국가 1등에서 5등을 살펴보면요. 이 러시아가 top 5 안에 들고 수출하는 국가 역시도 top 5 안에 듭니다. 한마디로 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생산하고 많이 안 먹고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이 곡물 시장에서 영향력이 훨씬 더 파급력이 큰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하니까 과연 이 유럽 쪽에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러시아와 손을 잡을지 이걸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 푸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승리 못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략 목표를 달성 실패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솔직하게 지금 독일만큼 이 서유럽 지역에서 러시아 쪽에 이 에너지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종속이 되어 있는 국가가 없거든요. 지금 독일이 천연가스 의존도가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전이나 이런 것들도 대부분 폐쇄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누구보다 에너지, 특히나 천연가스에 대한 필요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독일이 당장 이 천연가스를 수입을 안 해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자국의 경제가 진짜 개판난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까지도 연결이 가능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앞에서는 이런 식으로 러시아를 조금 이제 비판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뒤에서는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이걸 좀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며, 여기에 또 이제 한국 쪽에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곰곰이 잘 생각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숲을 만드는 탄소 펀드 새 대체 투자처로 떠오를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조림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들이 꽤 있었잖아요. 자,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요런 것들, 괜찮은 또 수혜주를 만들 가능성이 높겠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삼성과 현대차의 대형 투자 이야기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SK, LG 이외에도 다양한 대기업들에서 한국의 집단 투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SK 250조, LG 170조, 이딴 보따리를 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포스코 50조, GS현대 각각 20조 정도, 신세계 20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각각 투자하는 분야는 다르겠죠. 하지만 투자가 들어간다라는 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공장을 세운다라는 것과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나 아니면은 물류 부분에 좋은 내용이나 아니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라인에 들어가는 장비들, 그리고 LG 같은 경우에는 아마 배터리 쪽일 텐데 배터리 장비나 거기서 장비가 다 세팅이 되었을 때 소재 사용량 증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장비나 스마트 팩토리부터 그 다음에 장비가 어느 정도 깔린다 싶으면은 소재 쪽으로 집중해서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 가지고 온 뉴스들을 싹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 한국 쪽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수혜주들을 굉장히 많이 펌핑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모습까지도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보거든요. 자, 이런 것들 지금 어려운 시장에서 잘 찾아가지고 수혜 한번 볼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도 맛보셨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자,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괜찮다 싶으면 올려드릴 거거든요. 공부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커뮤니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서 이만 이 시장 정리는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여기 이렇게 위로 올라갔을 때 이 자리도 실적 대비 싼 가격이라고. 자, 제 말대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현 위치도 그렇게 비싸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나와 있는 뉴스부터 보자면 지금 이번에 상승이 민영화 때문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진작에 CEO 바뀌었을 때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내용이죠. 크게 이상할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시장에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민영화가 절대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 현재 HMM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주주가 둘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행이랑, 산업은행이랑 한국해양진흥공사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이 두 군데가 이전에 HMM이 망하기 직전에 이 돈을 빌려줘갖고 시비를 발행을 했던 두 가지 기관이었죠. 근데 이 둘이 현재 대주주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시비 물량들이 조 단위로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해결하기 전에는 지금 당장에는 이 매각이 굉장히 힘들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기대감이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최근에 이 해수부 장관이었나요? HMM의 덩치를 더욱더 키워서 팔더라도 그렇게 해서 팔지 지금 당장은 안 팔겠다라는 의견을 내놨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참고를 해볼 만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생각해볼 두 가지는 이 기대감은 있겠지만 현 CEO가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변동이 있을 수 있겠다. 이걸 생각하면서 볼 수 있겠죠. 이게 잘 해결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기대감 때문에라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근데 대충 얘기하는 거 보면은 한 2년, 3년 요 정도 걸릴 것이다라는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까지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 HMM 지금 이 운임지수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이걸 좀 살펴보자면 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컨테이너선은 아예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홀빈슨 컨테이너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냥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근데 중국이 왜 조금 낮냐? 상하이 봉쇄 때문이죠. 상하이 봉쇄. 근데 상하이가 지금 부분적으로 봉쇄가 풀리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이 공장은 풀가동 될 것이고 운임지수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1번으로 두고, 어제 나왔던 뉴스 다시 한번 재탕하자면 미국 쪽에서 지금 이 배에서 이렇게 끌어주는 거기 선착장이라고 하나요? 예, 그쪽에서 총 파업이 돌입을 하면서 만약에 중국 쪽에서 봉쇄가 풀린다면 이 미국 쪽에서 이 파업 때문에 물류 대란이 다시 한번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운임지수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게 일반 기업들에게는 안 좋습니다. 근데 이 HMM 같은 상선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돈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건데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겠죠. 이게 왜 돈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냐? 야, 생각을 해봅시죠. 항구가 있어요. 배가 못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하역을 해줘야지 여기서 이제 배를 이렇게 딱 빼고 다시 돌아갈 텐데 못 해주면 여기서 이렇게 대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배의 물량은 찍고 싶다고 해서 바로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만들려면 몇 년이고 걸려요. 근데 지금 이거 터진 지 1년밖에 안 됐죠. 1년에서 1년 반. 근데 지금 막 주문을 했다라고 해서 배가 막 다다다닥 몇 달 내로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까? 그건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쪽에서 공장에서 물량을 막 찍어서 보내는 건 계속되는데, 그래서 지연은 계속되고 배 물량은 줄어들고 운임은 늘어나고 <laughs> 이게 계속 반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홀빈슨 여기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높은 이 위치를 차지한 이유는 뭐다? 러시아발 사태 때문이다. 근데 러시아발 사태 지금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이죠. 한동안 더욱더 이 높은 고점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잘못하면은 이거 고점 뚫을 수 있어요. 과거 패턴을 보았을 때 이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마다 이 고점을 뚫고 쭉쭉 올라가는 모습들로 연결이 되곤 했거든요. 자, 그럼 HMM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위치로만 생각을 하더라도 자, 올해 예상 실적 PER 2 이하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저 사태가 터진다면 2가 아니라 1점 몇 대 중 이하까지 왔다 갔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굉장히 저평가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시그널을 줄 수가 있는 것 아니겠냐라는 것이죠. 물론 이 PER이라는 게 현재 워낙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나중에 피크 아웃 우려 때문에 조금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절반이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4 이하인데 여러분 4 언더에 이 10조 이상의 기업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 PER 이 정도 되는 기업은 HMM 말고는 없을걸요? <laughs> 그러면 얘는 그렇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매우 저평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을 좀 보면은 야, 이게 기가 막힙니다. 예, 외국인이랑 기관은 계속 사고 오늘은 좀 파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만약에 이거 장 끝났는데 플러스 끝나면 오늘 역시도 이러한 모습은 개미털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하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차트로 놓고 봤을 때 현재 위치는 이렇게 쌍바닥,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어떤 거든지 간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었다. 그리고 지지라인으로서 241선을 아래 깔고 볼린저 상단 계속 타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요거는 볼린저 상단 이탈 전까지는 추가 상승 가능하며 이 위에 있다라고 하면은 241선 발, 이 아래에서 올라오는 이평선과 맞물렸을 때 추가 상승을 가능할 수 있겠다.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지라인은 제가 말씀드린 여기랑 요거를 단기적으로 보시고 좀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21선 보시면 되겠고요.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매물대를 어디를 봤으면 좋겠냐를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부분까지는 이전에 고점 부분까지는 쑥 튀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를 뚫고 이 이상도 가능해요. 근데 여기가 워낙 매물대가 많은 자리라 한 번에 소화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총정리를 해보자면 현재 단기적으로 보았을 땐 볼린저 상단 여기를 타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단기적으로 4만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겠다. 근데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줬을 땐 21선까지 봐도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며 요거 HMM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취향껏 선택하셔서 전략 대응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영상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멤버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5월 5일 그냥 이번 달 것만 말씀드릴게요. 5월 5일 날 말씀드렸던 후성이 이렇게 올라가고 오늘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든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5월 8일 날 말씀드렸던 게 클라우드였습니다. 근데 클라우드에는 한글과 컴퓨터가 이러한 식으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5월 11일 날 이 대덕전자 DDR5였는데 이를 필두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5월 16일 날 말씀드렸던 게 의료기기였습니다. 요거는 뭐 제이시스 메디칼이나 루트로닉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 이제 5월 18일 날 말씀드렸던 게 현대바이오였는데 뭐 바로 이렇게 10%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올라갔었죠. 그리고 그 다음 5월 22일 요거 말씀드렸던 게 교육이었는데 교육 오늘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거는 지금 올라가려고 각을 재고 있긴 하지만 아직 주춤주춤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에도 새로운 섹터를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자, 이거 5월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시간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 대부분 다 올라갔습니다. 섹터를 굉장히 잘 잡았다라는 것인데 주말에 하는 의심 섹터 말고 요런 거 한번 제대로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진짜 이거 치킨 한 마리 가격 아끼려고 하다가 이거 다 놓친 거 너무 아깝지 않겠습니까? 저랑 같이 이 치킨 한 마리 저한테 선물 주신다 생각하시고 요 멤버십 같이 꾸려 나가시면서 좋은 결과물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영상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